읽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이 새 하루 우리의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다 읽었는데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귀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새로운 차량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새로운 차량을 구비할 수 있도록 헌금으로 또 헌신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차량이 오늘 받으면은 안전한 운행, 한 사람도 다치지 않고 안전한 운행, 또 결함이 없는 차량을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중고차를 이제 완전히 지금까지 계약금만 받았는데 이제 돈 잘 받고 그렇게 잘 또 넘길 수 있도록 중고차 매매도 안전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고, 오늘 11시쯤 도착을 할 예정인데 혹시 관심 있고 시간 있으신 분들 오시면은 또 함께 기도하고, 또 차도 한번 왔으니까 한번 또 승차감은 어떤지 한번 타봐야죠. 그래서 그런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설교는 짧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율법 받고 그 다음에 성막을 짓고, 그리고 나서 민수기 1장에 보면은 1차 인구조사가 있습니다. 1차 인구조사한 숫자와 오늘 이제 광야 생활 40년 마지막 차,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이제 2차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실시해라. 그래서 인구조사를 했는데 그 구체적인 숫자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 숫자가 거의 비슷합니다. 60만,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숫자 60만으로 1차와 2차가 거의 비슷합니다. 무엇을 말하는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 앞에 어떠했습니까? 툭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바로 오늘 민수기 26장 읽었는데 바로 25장에서도 그렇게 불평하다가 염병으로 음행 바알을 숭배하고, 그렇게 성적인 파티 우상 숭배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24,000명. 곳곳마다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죽어나갔지만, 그러나 광야 행군을 시작할 때의 인구와 이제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인구가 거의 비슷하다. 중간에 원망 불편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그렇게 하나님의 회초리를 받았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숫자다. 뭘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장정만 60만이니까 적어도 전체 인구는 200만이 넘는 큰 인구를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무엇입니까? 재림이지요. 하나님의 구원, 천국, 그리고 부활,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그래서 넘어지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천국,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끝까지 붙잡고 이 땅에 믿음으로 살아낸다는 것이 고난이고 힘듦이고 어려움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이 이루실 그 약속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교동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